생강의 효능. 생강은 오랜 시간 동안 전통의학에서 소화 개선, 면역력 강화, 항염 효과 등의 효능으로 활용되어 왔으며 현대과학에서도 건강상 이점이 입증된 대표적인 슈퍼푸드입니다. 생강에는 진저롤 GINGEROL, 쇼가올 SHOGAOL, 진저론 GINGERONE 등 강력한 생리활성 물질이 포함되어 있어 항산화, 항균, 소염작용을 합니다. 특히 감기 예방, 혈액순환 촉진, 소화기능 개선 등에 효과적이며 꾸준한 섭취를 통해 다양한 건강 혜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아래에서 생강이 우리 몸에 미치는 주요 효능을 살펴보겠습니다. 1. 면역력 강화 및 감기 예방. 생강에는 강력한 항균 및 항바이러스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감기 및 독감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따뜻한 생강차는 체온을 높이고 발한 작용을 촉진하여 몸을 따뜻하게 하며 감기 초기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생강의 진저롤과 쇼가올은 면역세포를 활성화하여 감염으로부터 신체를 보호하는 데 기여합니다. 2. 소화기능 개선 및 위장보호. 생강은 위산 분비를 조절하고 장운동을 촉진하여 소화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속이 더부룩하거나 소화가 느릴 때 생강을 섭취하면 소화 속도를 높이고 위장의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생강은 위궤양 예방 및 위점막 보호 효과가 있으며 소화불량 증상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3. 항염 및 통증 완화 효과. 생강의 주요 성분인 진저롤과 쇼가올은 강력한 항염 작용을 하여 관절염, 근육통, 만성 염증성 질환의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생강은 류마티스 관절염 및 골관절염 환자들에게 통증 감소 효과를 제공하며 운동 후 근육 회복을 돕는 기능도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생강을 꾸준히 섭취하면 프로스타글란딘 생성을 억제하여 염증 반응을 줄일 수 있습니다. 4. 혈액순환 개선 및 심혈관 건강 보호. 생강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생강 속 항산화 성분은 동맥경화를 예방하고 혈액 내 나쁜 콜레스테롤 LDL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생강은 혈액 응고를 방지하여 혈전 생성을 줄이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5. 항산화 효과 및 노화 방지. 생강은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 작용을 하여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노화를 늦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피부 건강 개선에도 기여하여 주름 예방, 피부 탄력 유지, 염증 감소 등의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생강 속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는 면역세포를 보호하고 체내 독소를 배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6. 구역질 및 메스꺼움 완화. 생강은 입덧, 멀미, 항암 치료로 인한 구토를 완화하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생강은 임산부의 입덧 증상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이며 특히 멀미 예방을 위해 여행 전에 섭취하면 도움이 됩니다. 항암 치료 화학요법 중 메스꺼움을 줄이는 보조 치료제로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7. 혈당 조절 및 당뇨 예방. 생강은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고 혈당 수치를 안정화하는 효과가 있어 당뇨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제2형 당뇨 환자가 생강을 꾸준히 섭취했을 때 공복 혈당이 감소하는 효과를 보였습니다. 당뇨병 환자는 생강을 섭취할 경우 의사와 상담하여 적절한 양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8. 생리통 완화 및 호르몬 균형 조절. 생강은 프로스타글란딘 생성을 조절하여 생리통 완화 및 월경주기 안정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생강은 진통제 이부프로펜과 유사한 통증 완화 효과를 보일 수 있으며 여성의 호르몬 균형 유지에도 기여합니다. 생강차나 생강 캡슐을 꾸준히 섭취하면 월경 전 증후군 PMS 및 생리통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생강은 다양한 건강 효과를 제공하는 천연 치료제 역할을 하며 꾸준히 섭취하면 면역력 강화, 소화 개선, 항염 효과 등 여러 가지 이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섭취 방법을 이해하고 적절한 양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생강은 건강에 다양한 이점을 제공하는 슈퍼푸드이지만 특정 건강 상태나 과도한 섭취로 인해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생강의 강한 자극 성분이 위장, 혈압, 혈액 응고 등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개인의 건강 상태에 맞춰 적절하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래에서 생강을 섭취할 때 주의해야 할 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1. 위장이 약한 사람은 과다 섭취 주의. 생강은 위산 분비를 촉진하는 효과가 있어 위가 약한 사람이 과다 섭취하면 속쓰림, 위산 역류, 위염 등의 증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위궤양, 위식도 역류질환 GERD, 과민성 대장증후군 IBS 등이 있는 경우 생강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위장이 예민한 사람은 생강을 차로 끓여 연하게 마시거나 익혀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2. 과다 섭취 시 혈압 저하 및 어지러움 유발 가능. 생강은 혈관을 확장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효과가 있어 고혈압 환자에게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저혈압 환자에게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저혈압이 있는 사람이 생강을 과다 섭취하면 혈압이 지나치게 낮아져 어지러움, 피로감, 현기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혈압이 낮은 경우 생강 섭취량을 하루 4지 이하 생강차 한두 잔 정도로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3. 혈액 응고 억제 효과로 인해 출혈 위험 증가 가능. 생강은 혈액을 묽게 하는 효과가 있어 혈액 응고 장애가 있거나 항응고제와 와파린, 아스피린 등을 복용 중인 경우 주의해야 합니다. 수술을 앞둔 경우 생강 섭취를 줄여야 하며 최소 12주 전부터 섭취를 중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코피가 자주 나거나 쉽게 멍이 드는 경우 생강 섭취를 조절할 필요가 있습니다. 4. 임산부는 섭취량 조절 필요.
생강은 임신 초기 입덧 완화 효과가 있지만 과다 섭취 시 자궁을 자극하여 조기 진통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임신 후반기 특히 37주 이후에 생강을 과다 섭취하면 혈액 응고 기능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임신 중에는 하루 1지 이하 생강차 한 잔 정도의 섭취가 적절하며 전문의와 상담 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5. 당뇨 환자는 혈당 저하 효과에 주의. 생강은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고 혈당 수치를 낮추는 효과가 있어 당뇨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제2형 당뇨 환자가 생강을 꾸준히 섭취했을 때 공복 혈당이 감소하는 효과를 보였습니다. 혈당 조절 약물 메트포르민, 인슐린 등을 복용하는 경우 생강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당뇨 환자는 생강을 섭취할 때 혈당 수치를 모니터링하고 하루 4지 이하로 섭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6. 담석증 쓸개에 결석이 있는 경우 환자는 섭취 제한 필요. 생강은 담즙 분비를 촉진하는 효과가 있어 담석이 있는 경우 담낭을 과도하게 자극하여 통증을 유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담석증이 있는 사람은 생강을 과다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으며 섭취 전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7. 과다 섭취 시 속 쓰림 및 위장 장애 가능. 생강을 너무 많이 섭취하면 위산 역류, 속 쓰림, 복부 팽만 등의 위장 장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공복에 생강을 많이 섭취하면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식사와 함께 먹거나 차로 연하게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8. 알레르기 반응 가능성. 일부 사람들은 생강에 알레르기 반응을 보일 수 있으며 두드러기, 피부 가려움, 입술 부종, 호흡 곤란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생강을 처음 섭취하는 경우 소량부터 섭취하고 이상 반응이 나타나면 즉시 섭취를 중단해야 합니다. 생강 섭취 시 권장량. 하루 14지 생강차 12잔, 생강가루 1작은술 정도 섭취가 적당합니다. 건강 상태에 따라 다르게 반응할 수 있으므로 개인의 상황에 맞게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생강은 적절한 양을 섭취하면 건강에 많은 이점을 제공하지만 특정 건강 상태나 약물 복용 여부에 따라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를 고려하여 올바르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생강의 올바른 섭취 방법. 생강은 면역력 강화, 소화 기능 개선, 항염 작용 등 다양한 건강 효과를 제공하는 식품이지만 섭취 방법에 따라 효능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생강을 올바르게 섭취하면 그 유익한 성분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으며 위장 자극이나 혈압 저하 등의 부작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 생강의 주요 성분인 진저롤 GINGEROL, 쇼가올 SHOGAOL, 진저론 GINGERONEN 조리 방식에 따라 변형되므로 적절한 조리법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래에서 생강을 건강하게 섭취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1. 적절한 섭취량을 지키기. 생강은 하루 14지 생강차 12잔, 생강가루 1작은술 정도 섭취하는 것이 적절합니다. 과다 섭취하면 위장장애, 혈압 저하, 출혈 위험 증가 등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적절한 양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2. 생강을 익혀서 섭취하면 자극을 줄일 수 있음. 생강을 익히면 진저롤이 쇼가올로 변하면서 위장 자극이 줄어들고 항산화 효과가 증가합니다. 위장이 약한 경우 생강을 차로 끓이거나 요리에 넣어 익혀 먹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감기 예방, 소화 기능 개선을 위해 따뜻한 생강차를 섭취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3. 기름과 함께 섭취하면 생리활성 성분 흡수율 증가. 생강 속 유용한 성분들은 지용성 기름에 잘 녹음이기 때문에 올리브오일, 들기름과 함께 섭취하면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볶음 요리에 생강을 넣거나 생강차에 약간의 코코넛 오일을 추가하면 영양소 흡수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4. 차로 섭취하면 흡수율이 증가하고 감기 예방 효과 증대. 생강을 차로 끓이면 면역력 강화, 혈액순환 개선, 소화 촉진 효과가 높아집니다. 생강차는 따뜻하게 마시면 체온을 올려 감기 예방 및 염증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꿀, 레몬, 계피를 함께 넣으면 생강 특유의 강한 맛을 완화하면서도 건강 효과를 증대할 수 있습니다. 5. 생강즙이나 분말을 활용하면 간편하게 섭취 가능. 생강즙은 생강의 영양소를 그대로 섭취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지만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공복에 마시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생강 분말은 차, 스무디, 요리에 쉽게 첨가할 수 있으며 휴대성이 좋아 꾸준한 섭취가 가능합니다. 단 시중에서 판매하는 생강 가루는 첨가물 설탕, 합성 보존료이 들어있지 않은 순수 생강 분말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6. 음식에 첨가하여 자연스럽게 섭취하기. 생강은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으며 국, 찌개, 볶음 요리, 생선 요리 등에 넣으면 음식의 풍미를 높이면서도 건강에 이롭습니다. 생강을 마늘, 양파와 함께 사용하면 항산화 효과가 상승하며 특히 고기 요리에 넣으면 육류의 잡내를 제거하고 소화 촉진에 도움을 줍니다. 과일 주스, 스무디에 생강을 추가하면 소화 기능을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7. 생강을 꿀과 함께 섭취하면 부드러운 맛과 면역력 증진 효과. 생강과 꿀을 함께 섭취하면 생강의 매운맛이 부드러워지고 면역력 강화 효과가 배가 됩니다. 생강 꿀절임을 만들어두고 감기 증상이 있을 때 따뜻한 물에 타서 마시면 기침 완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꿀은 천연 항균 작용을 하므로 생강과 함께 섭취하면 목 건강에도 좋습니다. 8. 신선한 생강을 선택하고 올바르게 보관하기. 생강은 단단하고 매끈하며 껍질이 마르지 않은 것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관할 때는 껍질을 벗기지 않고 냉장 보관하거나 껍질을 벗긴 후 슬라이스하여 냉동 보관하면 신선도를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건조 생강을 사용할 경우 향이 너무 약해지지 않도록 밀폐 용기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생강은 다양한 방법으로 섭취할 수 있으며 올바르게 활용하면 건강에 많은 이점을 제공합니다. 특히 적정량을 유지하면서 익히거나 차로 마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섭취법이며 개인의 건강 상태에 맞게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